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다날 투자 핵심 체크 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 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자에서 정말로 오랜만에 다시 한번 두 자릿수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사실 이 같은 상승이 굉장히 반가운 이유가 뭐냐면 우리 다날 같은 경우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여러분들 조금 조금씩 개인들의 이 손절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 또한 스멀스멀 좀 빠지고 있던 와중이었죠. 자, 그러다가 다시 한번 최근에 고개를 돌려서 오늘 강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 자, 즉 그동안의 하락 추세를 깨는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이 하락 추세 자체가 깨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실 자체가 굉장히 고무적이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 자, 오늘 일단은 윗꼬리가 조금 달리긴 했어요. 그렇지만 어쩔 수 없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조정에 밀렸기 때문에 악성 재고들이 아직까지는 좀 쌓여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가적인 반등을 도모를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좀 필연적으로 해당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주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일단 오늘과 같은 상승이 굉장히 고무적인 이유가 제가 추세를 깨는 상승이어서 이게 여러분들 일 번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오늘 장세 많이 좋지 못합니다. 코스닥 지수를 보시면 칠백팔십사예요. 팔백 선이 다시 한번 깨졌고요. 자, 코스피도 뭐 비슷합니다. 코스피가 지금 현재 일 점 삼구 퍼센트 빠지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하락폭이 더 크죠. 일 점 오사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 날이에요. 완전히 장세가 하락장이다라는 거. 근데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우리 다날의 상승은 굉장히 고무적이죠. 여러분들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장세를 역행하는 상승이다라는 점이 일단은 두 번째 고무적인 사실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수급적인 측면입니다. 자, 코스닥 시장 같이 한번 보시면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지금 현재 던지고 있어요. 뭐 코스피는 외국인 기관 전부 다 던지고 있고, 아무튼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 모두 다 우리 개인들이 현재 주도를 해주고 있는 그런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데, 우리 다날의 수급 동향 같이 한번 보시면요. 반대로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현재 사들이고 있어요. 바로 직전 거래일에도 칠십만 주 넘게 순매수로 들어왔는데 오늘 또다시 삼십사만 주가량 순매수로 현재 들어오고 있다는 거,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고무적인 사실이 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현재 외국인들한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난주에 나왔던 우리 다날의 아, 이슈입니다. 자, 통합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엑셀라라는 기업과 파트너사로 선정이 되었대요. 자, 해당 내용 같이 한번 좀 보시면은 우리 다날은요, 엑셀라의 대표 솔루션인 글로벌 블록체인 상호운용 네트워크를 현재 국내 금융기관과 인공지능 및 보안기업과 함께 개발 중인 우리 스테이블 코인 결제 서비스에 적용을 함으로써 가상자산과 또 결제 가능 국가를 확대할 계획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 시스템이 왜 중요하냐? 아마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 투자만 진행을 하고 계신 분들은 잘 체감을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코인 세계는 조금 다르거든요. 우리 주식시장하고 뭐가 다르냐? 자, 서클이라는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이 있고요. 리플은 아마 우리 여러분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사고 있는 코인 중에 한 종목입니다. 자, 리플이란 종목, 그리고 싱가포르 통화청, 마스터카드, 제이피모건, 도이치은행 등이 주요 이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그리고 금융 서비스 기업들이 이미 이 서비스를 이용 중인 거예요. 근데 우리 다날도 이 서비스를 같이 현재 이용을 할 것이다 라는 거. 이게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땐 굉장히 큰 호재다라는 거죠. 서클과 리플과 어깨를 나란히 해. 야, 이거 재료가 굉장히 상당한데 아마 이렇게 외국인들은 판단을 하고 지금 현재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지 않을까. 자, 거기에 더해서 우리 다날의 코인입니다. 페이코인도요. 이제부터 씨유 편의점 등에서 가상자산 실생활 결제가 확대가 되고 있어요. 이제 정말로 우리가 체감을 할 수 있는 곳에서 활용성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 또한 같이 한번 좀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다날을 집중적으로 주목하셔야 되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자, 이 재료가 단발성이 아닌 이유가 여기 나와요. 자, 보시면 페이코인은요, 이제 구월 중엔요, 구월 중에 다른 편의점 브랜드로도 결제 연동이 확대될 예정이래요. 자, 씨유에서는 일단 됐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에 또 어떤 편의점 있죠? 뭐 세븐일레븐이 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지에스이십오가 대표적일 수가 있겠죠. 자, 얘네 중 한 군데랑 또다시 결제 연동이 확대될 예정이다라는 거 엄청나게 큰 재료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동네마다 씨유가 없는 곳은 있을 수 있어요. 세븐일레븐 없는 곳은 있을 수 있어요. 지에스이십오 없는 곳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세 개 다 없는 동네는 대한민국에 거의 없습니다. 진짜 산골짜기, 정말 귀농촌 아닌 이상은 웬만한 동네에는 메이저 편의점인 씨유나 지에스나 뭐 세븐일레븐 같은 이런 편의점들은 무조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편의점 브랜드로도 결제 연동이 확대가 된다는 것 자체가 이제부터 완벽히 우리가 체감을 할 수 있는 영역으로 우리 실생활 내부로 들어온다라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재료가 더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페이코인 마스터카드 출시 등을 통해서 유럽이나 동남아 등 우리 글로벌 시장 진출도 가속화할 방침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 다날 절대로 단발성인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항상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그냥 단순하게 주목만 하고 말면 안 되겠죠. 우리가 주식을 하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싸게 사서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 우리의 수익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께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저도 이제부터는 다시 우리 다날에 진입을 고려를 할 겁니다. 그냥 현재의 가격 구간대에서 무턱대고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타점과 같은 전략을 세워놓은 다음에 최대한 싸게 싸게 살 수 있게 진입할 땐 최대한 싸게 진입을 할 거고요. 우리가 팔고 나올 땐 최대한 비싸게 팔고 나올 겁니다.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을 통해서 명확한 타점 자리 나온다면 다시 한번 우리 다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공유를 드릴 테니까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다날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신다면 제가 진입할 때 매수 타점 드릴 거고요. 제가 팔고 나올 때 우리 여러분께 매도 타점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구독자님들하고 약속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치사하게 혼자 매매하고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채널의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채널 성장에 조그마한 기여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요청을 주시면 되세요. 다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우리 다날 차트로 돌아오셔가지고 주봉 캔들로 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봉 차트보다 주봉 캔들로 보시는 게 아마 현재의 추세가 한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 자, 보시면 이 파란 색깔 단기 평선 근처에서 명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상승 채널 안쪽에서 이 추세를 이어가주고 있는 흐름이죠. 자, 명확하게 지금 현재 이 방향성 자체는 완전히 위쪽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다날이 품고 있는 재료가 아까 우리가 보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그냥 하루 이틀 반짝하고 사라질 재료가 아니죠. 자, 이제 앞으로 구월 달부터 페이코인 관련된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고, 심지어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뭐 동남아나 유럽 시장 진출과 관련된 계획까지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재료도 지속이 가능한 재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다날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단타로서 접근을 하시는 방법보다는 최대한 싸게 싸게 보유하고 계신 수량을 늘려나가시는 이런 전략을 만약에 채택을 하신다면 우리가 목표로 세우는 목표가 도달했을 때 그때 비로소 정말로 큰 돈을 우리 여러분들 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차트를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놓고 보시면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고점 찍어주고 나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거의 뭐 이 년, 삼 년 넘어가는 기간 동안 조정 장세였고, 자, 이제 드디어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깨고 강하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 만큼 일단은 해당 구간대의 매물들 소화를 시켜주는 과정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너무나 다행인 건 뭐냐면 이렇게 조정을 받았을 땐 여러분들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말라 있었기 때문에 매물벽 자체는 얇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단기적인 목표가는요, 최고점 기준 놓고 봤을 때 약 한 칠십 퍼센트 구간대에 약 만 오천 원 정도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가격을요 팔천칠백 원을 놓고 우리가 비교를 해보시면 아직까지 상방으로 약 팔십 퍼센트가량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열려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만 오천 원을 목표선을 일 차적으로 두고 나서 지금 구간대에서 보유하고 있는 수량을 늘려나가는 이런 방법을 투자 전략으로 가지고 갈 겁니다. 그리고 바보처럼 멍청하게 방향성이 잡혀 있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런 패턴을 그리면서 변동성을 만들면서 올라가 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최대한 똑똑하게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근처 닿았을 땐 우리도 분할로서 조금 매도를 진행을 할 것이고요. 다시 한번 지지 구간대 받아주고 세력들 진입지표 나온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보유한 수량을 늘려나가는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샀다가 잠깐 팔았다가 또 샀다가 잠깐 팔았다가 하면서 끊임없이 보유한 수량을 늘려나갈 것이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설정해 놓은 단기적인 목표선인 만 오천 원 구간대에 도달했을 때 그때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이란 결과값을 보시면 정말로 두 눈 동그래질 만큼의 강력한 수익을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너무나 너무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저는 도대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 타점과 관련돼서 고민이 있으신 저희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다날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요청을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만 띡 보내지 마시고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눌러주셨다면 다날이라고 두 글자 딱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다날과 관련된 타점 정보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의 내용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공감이 가셨다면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